예, 숫자 세는 게 쉽지 않으시죠? 예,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어, 이 하나님께서 계수하시는 그 숫자에 우리의 브이아이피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서 말씀을 읽으시면 은혜가 됩니다. 제가 그 믿음 가지고 지금 이 민수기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광야를 걸어가도 하나님께 계수되는 인생이면 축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어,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부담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또 레위인에 관해서 나오고 오늘도 나오고 내일도 나오고 모레도 같은 계속 본문으로 제가 이해되는데, 어제 목사님께서 그냥 어떻게 보면 야구로 치면 만루 홈런을 쳐주시고는 그 다음에 이 스테이지를 받으라는 거니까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귀한 말씀 가운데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좀 찾아보다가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직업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어, 일 위부터 뭐 십 위까지 이렇게 됐는데 다른 거 다 빼고 일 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장 위험한 직업. 예, 어부라고 합니다. 어부. 근데 그냥 어부가 아니라 알래스카의 영하 삼십 도에서 대게, 킹크랩, 그걸 잡는 직업이 가장 위험한 직업이라고 합니다. 사망률이 그 어떤 어, 직업보다도 높은, 뭐 저는 이렇게 높은 곳에서 일을 한다거나 극한 상황에서 일하는 직업이 위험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런 어부의 직업이 가장 위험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어, 이들이 어, 승선해서 나가서 돌아올 확률이 굉장히 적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에게 어, 직장을 소개하면서 어, 어부보다 훨씬 더, 더 위험한 이 직장은 잘하면 본전이고 어, 조그만 실수하거나 잘못하면 그냥 뭐 불이익을 당하거나 뭐 파이어 당하거나 이런 수준이 아니라 목숨과 바꿔야 한다면 여러분 이 직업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물론 이제 억만금을 준다 그러면 혹시 그래도 이런 직업을 어, 테이크하겠다라는 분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아니라 정말 minimum salary를 주면서 본전도 못 찾고 조그만 실수에도 목숨과 뒤바꿔야 되는 이러한 잡이라면 그 누구도 원치 않을 직장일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제가 지속해서 살펴보는 이 레위인의 삶을 보니까 이들의 삶이야말로 이러한 극한 직업을 가진 어, 그런 삶이었구나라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 가운데 선만 넘어도 어, 죽지 않는다라는 이 말씀을 정해주셨는데 어, 정말로 그들의 삶을 이렇게 보면 이들은 정말 선만 넘고 조그만 실수하고 어, 원턴 원치 않던 죄를 저지르면 그냥 확 죽어버리는, 아니면 하나님의 정말 진노 가운데 살아가는 이런 정말 안타까운 삶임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이 레위인의 삶이 중요하고 이렇게 위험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다루고 예배를 다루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그 당시에 하나님의 일을 하고 예배의 일을 하는 자들은 사느냐 죽느냐의 이 문제를 가지고 이 일을 하던 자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serious한 비즈니스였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민수기에서 볼 수 있던 예가 무엇이냐면 어, 예배를 제대로 어, 하지 않죠. 하나님께 불을 온전한 불을 드리지 않아서 아론의 네 아들 중 나답과 아비후가 이렇게 죽게 되는 사건을 제가 바로 몇 장 전에서 저희가 이렇게 보여 봤습니다. 어, 이 얼마나 이 성막을 지키는 일이 막중했으면 근처에 외부인이 가까이 오면 죽여버리라, 이런 말씀도 또 며칠 전에 저희가 또 보았습니다. 결국은 무엇이냐면 어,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아니하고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지 아니하면 이거는 뭡니까? 결국은 죽는 겁니다. 근데 요즘 이 시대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기서 졸고 계셔도 죽지 않잖아요. 근데 그 당시는 여러분들처럼 삐딱하게 이렇게 앉으면 you out, you out, 끝! 이랬던 시대에 지금 살고 있던 것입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우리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는 이러한 마음을 갖고 계셨는데 지금은 다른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제 마음 다르고 오늘 마음 다르고 내일도 마음을 모를 그러한 맨날 변덕스러운 그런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나 지금이나 미래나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 줄 믿으십니까? 이런 하나님이시라면 그때 그 당시에 예배와 하나님의 일을 다루는 것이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였다면 지금 우리들에게도 이 예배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 아닙니까? 동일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이게 굉장히 사실 저에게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많이 익숙하게 드리고 가장 많이 참여한 게 예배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주일 예배 드리시고 월요일 하루 쉬고 매일같이 지금 예배에 나오고 계시는데 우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든 것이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 가운데 계십니까? 아니면 너무나 평안하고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그렇게 대할 때가 혹시 있습니까? 제가 삶을 보니까 내 삶 가운데 정말로 이 예배가, 그리고 내가 목회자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인가를 제 스스로에게 물어보니까 이것보다도 더 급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저에게 스스로 보이는 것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 예배의 깊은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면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이 있다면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평생 여호와 집에 거하고, 그렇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사모하는 것, 그것뿐이 없다라는 그런 고백이 결국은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자, 예배하는 자들이 궁극적으로 누려야 하는 이러한 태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러한 것들이 우리들에게 있기보다는 지금 내게 사느냐 죽느냐 문제가 완전히 다른 것들로 occupy 되어 있을 때가 너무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지금 여러분들이 사느냐 죽느냐 하고 어, 지금 매달리고 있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금전의 문제, 직장의 문제, 아니면 그냥 내 자녀들의 진학의 문제. 물론 너무나 중요한 문제지만 이것들 가운데 살고 죽느냐를 가지고 고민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 내 자녀가 예배를 드리냐 안 드리냐, 아니면 지금 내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 이것이 사느냐 죽느냐 혹시 문제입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안 믿고는 이게 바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 가족이 하나님께 예배를 온전히 드리냐 안 드리냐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잘 알듯이 예배가 옵셔널하게 여겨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뭐 우리만 그랬던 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삶을 바라보아도 예배 정말 잘 못 드렸습니다. 이렇게 뭐 성막에 있던 그 시대뿐만 아니라 나중에 남과 북이 갈라졌을 때도 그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렸습니까? 북이스라엘 남쪽으로 갈라졌을 때 예배 드리러 오지 못하니까 자기들의 우상을 세우고 자기들의 편한 방법으로, 자기들이 생각하는 은혜의 방법으로 너무나 쉽게 예배를 드리던 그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이 방법이 예배의 좋은 방법이라는 그러한 투로 사람들을 갖다가 현혹하는 그러한 제사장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예배는 우리가 편안함으로 드리는 예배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드려드리는 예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상황 때문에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계신 분들 계시겠지만, 아, 내가 정말 일어나기 힘들고 여러 가지 불편함과 이런 것 때문에 온라인으로 드린다면 그는 누구를 위한 예배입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시대적인 상황과 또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에 아니면 지금 진행되는 트렌드 때문에 이러이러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이렇게 수도 없이 말하면서 그런 예배를 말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는 화려하거나 눈에 띄거나 그런 예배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단순하고 너무나도 본질적이고 남들이 보기엔 너무나도 좀 오래돼 보이는 그런 모습이 우리가 발견하는 성경에서의 예배의 모습 아닙니까? 내게 편하고 내 감동이 되고 내 귀에 좋은 그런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참 이 몇 가지 말씀이 제 마음을 크게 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께서 계수하라고 명령을 하시면서 어, 이스라엘의 반응을 보니까 사십이 절과 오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계수라 그러니까 뭐 숫자 세니까 쉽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숫자 세는 게 쉽습니까? 해보셨습니까? 저는 이 여러분들 주일 예배에 오실 때마다 이렇게 목회자들이 여러분들을 몰래 몰래 이렇게 계수를 해봅니다. 이 수천 성도 계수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하다가 누가 옆에서 말 걸면 확 그냥 분노가 치밀어 옵니다. 특히 백 단위 넘어갔을 때 정말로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실수 한 번이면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수만 단위를 계수하라는 이것이 여러분들 생각에는 아이 뭐 숫자인데 뭐 삼각함수도 아니고 뭐 미, 미적분도 아닌데 뭐가 어렵겠네 할지 모르겠지만 어려운 겁니다. 근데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그 전에 뭐 다른 뭐 지파들은 이십 세 이상 전쟁 나갈 사람이었겠지만 뭐 지금은 뭐 아시다시피 뭐 한 달 이상 되는 남자, 도대체 이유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하라고 하니까 그냥 계수하는 겁니다. 아, 이유를 알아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뭐, 뭐라고 하셨기 때문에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섬기라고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면 이유를 묻는 게 아니라 내가 어렵고 힘들고 너무 구식이고 이거 무슨 뭐 이해도 안 가는 이런 거 주면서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말씀해 주셨을 때 말씀대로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게 그게 순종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예배를 드리는 것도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나오시기도 힘든데 지금도 강단에서 계속 말씀하는 게 헵시바 일천, 헵시바 일천, 이 정도면 불쌍해서라도 나오는 게 예의입니다.
아니 무슨 뭐 매주마다 이렇게까지 막 울부짖고, 여러분 카톡 받으시죠? 어제 몇 개 받으셨습니까? 예배 나오세요. 제발 나와주세요. 헵시바 나와주세요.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우리가 카톡을 드리면서 이렇게 제발 나와달라고 이렇게 사정하는데, 아니 이게 우리 좋자고 하는 일입니까? 여러분들이 나오시면 저희들이 인센티브 받습니까? 여러분들 위함 아닙니까? 왜? 하나님께서 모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모이는 것이고, 왜 하나님께서 함께 모여 하나님의 진영에 들어와 계수되는 게 축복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 축복을 좀 맛보시라고, 일천이 모여서 예배하며 기도하는 그 축복 좀 맛보라고. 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는데 왜 이유가 필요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는데 왜 이렇게 많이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까? 전 그런 의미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는 것, 그리고 내 가족이 예배 드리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냐 안 드리냐는 아이들의 의견을 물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너가 무엇을 원하냐고 물어볼 필요조차도 없습니다. 왜? 이 아이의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예배에 달려있고 신앙에 달려있기 때문 아닙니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오늘 이 아침에 말씀드리고 또 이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라면, 그리고 그 수천 년 전부터 지금과 앞으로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면 나만 예배드리면 되겠습니까? 내 자녀, 그 후손들 예배 드리는 삶 살아야 됩니다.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로 붙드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하나 제 마음속에 깊게 은혜 받은 게 뭐냐면 바로 대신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느냐 죽느냐 이러한 엄청난 지금 어, 깊이를 가지고 무게를 가지고 이거를 우리들에게 던져주셨을 때 그냥 주신 게 아닙니다. 언제나 대신할 자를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했을 때도 그가 즉각적으로 순종을 했을 때 양, 수양을 대신 주셨습니다. 또 오늘 모든 말씀의 모티브가 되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셔서, 종살이에서 구원하셔서 그 애굽에 재앙으로 내리셔서 모든 장자들이 죽음을 당할 때 이스라엘 백성도 그 장자의 죽음을 당해야 되지만 무엇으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대신 지게 하셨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사느냐 죽느냐의 질문이 던져지고 이 하나님을 섬기는 게 이 사느냐 죽느냐의 이런 큰 무게가 있고, 솔직히 우리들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쉽지 않은 사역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대신하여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살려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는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선포하신 것이고, 오늘 말씀 가운데 장자가 부각되는 이유도 무엇이냐면 장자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대표하는 그 장자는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장자로 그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이 다 하나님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또 아십니다. 이들 또한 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이 사느냐 죽느냐의 이 사명을 누구에게 주시는 겁니까? 바로 레위인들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일 대일로 매칭한 게 그 이유입니다. 정확하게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장자의 숫자, 즉 이 모든 백성의 나의 것이라를 대표하는 이 장자의 숫자와 지금 레위의 지금 인들의 숫자를 비교해서 맞지 않으니까 속전, redeem 해가지고 오히려 비용을 내게 해서 지금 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든 일들과 예배하는 일들을 지금 레위인들이 대신 감당해서 무엇을 받는 겁니까? 사느냐 죽느냐, 이 모든 것을 지금 레위인들이 받게, 대신 받게 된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무엇입니까? 제사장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레위인으로 부르신 모든 분들이 여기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동일하신 하나님 믿는다면 지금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은 무슨 문제입니까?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항상 하나님이 하라는 것보다는 반대로 가는 죄악의 속성이 항상 우리들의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느냐 죽느냐 이 문제 직면했을 때 죽음을 택합니다. 죽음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대신할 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겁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수를 맞춰서 그냥 몇 세겔 주고 오신 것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비용을 내시고 바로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핏값으로 대신 사신 게 바로 우리들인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우리들은 완전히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삶이고, 이제 우리의 삶은 누구를 주인으로 모셔야 되는 삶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셔야 되는, 그리고 섬기도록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사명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명인가? 바로 우리 위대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직 이 기쁜 소식, 나 대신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 사명이 지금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사느냐 죽느냐의 그 상황에 모면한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합니다. 이 새생명 축제가 바로 이러한 시간 될 줄 우리가 믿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우리 가족, 내 이웃, 나에게 브이아이피가 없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나의 부모님, 내 배우자, 나의 자녀, 나의 이웃들을 봤을 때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는 자들은 어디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그들이 그리스도를 만나서 이 축복을 누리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새벽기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어, 생명 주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정말 사느냐 죽느냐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은혜로 이끌어 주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 삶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며 우리 예수는 내 힘이요 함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가 지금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라고 여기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성공과 물질과 내 자녀들의 학업 진학과 이런 것들 때문에 사느냐 죽느냐 바둥바둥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는 하나님을 섬기느냐 예배를 드리느냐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완악해진 마음, 지금 내 자녀들이 예배를 드리냐 안 드리냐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 있는데 그런 걸 걱정하지 아니하고 다른 것들을 걱정하는 나 하나님 회개하오니 주여 이 시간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레위인들의 삶을 보면서